네, 안녕하십니까 도시백수 구독자 여러분들, 도시백수 동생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저 형이 진짜 싫어하는 짓 한번 해볼까 하는데, 그게 뭐냐면은 저 형이 이제 먹을 거 혼자 먹는 거 진짜 싫어해요. 진짜 진짜. 그래서 이제 저 형이 원래 퇴근하고 저녁을 안 먹고 들어오는데 제가 이제 치킨을 시켜놓고 제가 다 먹은 것처럼 해가지고, 물론 다 먹진 않고 이제 접시에 따로 담아 놓을 건데 한 조각만 딱 남겨놓고 이제 저 형이 퇴근하고 왔을 때 한 조각만 남아있는 거 봤을 때 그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많이 불쌍하게들 보시더라고요. 저 형한테 맨날 당하고 사는 걸로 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면서 몰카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근데 우리 형이 영상 어떻게 찍지 이거? 와, 진짜 대단하다. 뭐 눌러야 되나 이거? 한 조각만 남겨놓고 나머지 여기 다 담았습니다. 이제 이거를 찬장에 숨기고, 예, 저희 형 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아빠가 왜 안 오노, 순이야? 어? 왔다. 순이 아빠 왔네. 자,
순이야, 아빠 왔다.
밖에 안 덥나?
밖에 시원하더라.
진짜?
어.
원래
이놈의 새끼!
아, 괴롭히지 마라.
일로 와. 아빠 발냄새 맡아봐. 아, 똥 마렵다. 나 똥 좀 싸고.
오자마자 좀 사노.
똥 이빨 참았다.
난 밥 못 대.
아, 이 건조대 이거 집이 좁아가지고 이거 돌겠네 진짜 이거.
이상하다.
이상해 씨, 돈 많나 이거.
희야,
어?
밥 혼자 물에. 네, 저 치킨 먹고 낭낭하다 물어.
치킨?
어, 치킨 시켰다. 배 너무 고파갖고 먼저 먹었거든.
아, 잘했다. 누가?
어?
야, 니는 휴지 없으면 주위 좀 갖다 놔라고 좀.
왜? 남았다 이거? 응? 아빠 오자마자 왜 저래?
아! 아빠 똥냄새.
으악 개변. 으악 개변.
더럽다 좀.
와, 근데 진짜 이게 뭐가 내 어제 그때 일요일 이후로 계속 설사, 계속 설사해.
일요일날 햄버거 먹은 거? 치킨 저 있다.
야구 이겼나?
지고 있다 2대0.
아, 진짜 답답하고 진짜.
빨리 물어 치킨. 더 짓기 전에. 발도 깎아야겠다 다시. 아 근데 깎으면 안 됐는데.
지금 내 발톱을 깎아야 된다.
난 얼마 전에 깎았지. 아니 그거 내가
미친 개이네.
아니 먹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다 먹겠다. 아니 나도 야구 보면서 먹다가 나
아니 씨, 그럼 씨발야. 아니 다 먹던가.
놀리려고 한 게 아니라
아니 그니까 내 말은 다 먹던가 얘.
배불러갖고.
아 새끼. 아
콜라는 안 묻다. 콜라 물어. 펩시 있다.
어쩐지 밥을 안 먹더라. 혼자 그래. 닭을 다 쳐 쉬신 주디 다 쉬신 애기는 밥이면 목구멍 넘어갔다 가나.
그러니까 돌로 깜빡했다니까. 나도 야구 보면서 먹다 보니까 나도 그만이 먹은지 몰랐다. 나 깜짝 놀랐다. 나도 먹다 보니까.
아씨.
찬장에 라면 있다. 라면 물어.
안 그래도 씨 볼락했다. <laughs>
<laughs>
미친 개이네 이 새끼 이거. 뭔데 지금 컨셉 뭔데?
아, 근데 왜 이렇게 반응을 안 하는데 이게? 옛날 같았으면 씨발 욕하고 난리 났을 낀데. 아씨, 옛날 같았으면 씨발 광 지르고 막 난리 났을 낀데.
뼈가 한 개도 안 비더라고 뼈가.
아니 뭐 찾아보지도 않고 뼈는 뭐 한 개도 안 보이기는. 찾아다 보고 그런 소리 하든가.
근데 왜 했어? 왜?
어?
왜 숨겼어?
그냥 어떻게 나오나 뭐 옛날처럼 뭐 때릴란가 욕할란가.
갑자기?
그냥 궁금해갖고 옛날 가면 궁금해서가.
순이 밥 먹나? 순이는?
먹더라. 서로 사람 먹더라. 없다. 치킨 다다. 뭘 더 바라는데.
여러분들 도시백수입니다. 오늘은 허니콤보. 이게 프로야 임마. 이런 거 안 속아 형이. 응? 여러분들 추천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이소.